어, 주식도 환불되나요? 라는 주제로 빅히트 주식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빅히트가 지금 상장하고 나서 크게 지금 하락을 한 상태죠. 어, 그래서 사실은 뭐 어떻게 보면 웃, 웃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근데 사실은 돈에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좀 마음이 아플 수가 있죠. 아, 사실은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주식이 환불되냐, 제발 살려달라, 뭐 이런 식의 지금 어, 웃픈, 어, 웃기지만 슬픈 그런 사연이 많습니다. 뭐 몇 개를 말씀을 드리면요. 어, 와이프 나이가 오십이 다 돼가는데 비티에스에 미쳐서 빠순이 짓을 하더니 애들 등록금하고 결혼시키는데 쓰려고 모아놓은 돈 일억을 그대로 꼬라박았네요. 이혼 서류 작성하려 가는데 가능하겠죠? 어, 이 기사에 나오는 어, 구절이기 때문에 제가 그냥 그대로 읽었습니다. 어, 구구절절한 사연을 토로하며 어, 떨어진 주가를 믿지 못하는 이들이 많다. 그리고요, 어, 네이버 금융 빅히트 종목 토론실 게시판에는요, 주식 처음 한 사람 환불 가능할까요? 라는 글이 올라왔다고 하는데요. 어, 글쓴이는 빅히트 주식이 삼십만 원일 때 결혼자금 오천만 원을 다 털어서 샀다고 밝혔다고 하는데요. 그는 하루 안 지나서 가능할 것 같은데 환불해 보신 분 계신가요? 주식은 이거 산 게 처음인데 처음 산 거 인정하고 진정서 넣거나 하면 환불 가능하겠죠? 라고 아주 절박하게 환불이 되면 사례금을 드리겠다라고 약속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투자자들이 최근에 이제 상장하는 빅히트의 이제 비티에스의 유명세와 그 다음에 기자들이나 기사 언론, 그리고 언론 같은 경우에 굉장히 빅히트가 어 뭐 충분히 따상 아니면 따따상이 갈 것처럼 마치 어 홍보를 하고 어 그리고 이렇게 투자자들에게 많이 이제 얘기를 했었죠. 실제로는요. 우리가 언론 기사나 이렇게 어떤 증권사를 보면 빅히트에 대해서 어 굉장히 뭐 좋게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어 리포트도 많았었죠. 그래서 이제 주식을 하면 참 이런 게 너무너무 안타깝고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속이 상합니다. 왜냐면 어 저는 이제 굉장히 여러분들도 알겠지만 어릴 때부터 돈 만지는 일을 했기 때문에 만지는 일에 대한 그 엄청난 스트레스와 압박감, 그리고 그 마음을 졸이는 심정이 어떤 건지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뭐 웃기기보다는 뭐 앞에 사례들 같은 경우에는 뭐 진짜 가슴이 아프죠. 뭐 애들 결혼자금 일억을 꼬라박았다고 하고, 뭐 결혼하려고 오천만 원 모아둔 돈을 넣어놨는데 다 지금 뭐 손실이 났다.
아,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환불이라는 우리가 어, 용어에 한번 얘기를 집중을 해보면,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가 어, 여기 중요한 포인트가, 주식이 중요한 포인트는 어, 주식이 좀 특이한 게 뭐냐면 공급자 중심의 어떤 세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주식을 공급하는 사람이 있고 주식을 사는 우리 투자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어, 그런데 이게 좀 뭐랄까, 이 우리가 그네로 치면은 어, 주식을 공급하는 사람으로 약간 기울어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식을 공급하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굉장히 조직화돼 있고요. 그리고 뭐 법이라든지 언론을 어, 조직화하는 거죠. 왜냐하면 어, 이런 법, 어, 법인을 설립해서 어, 상장회사까지 가서 어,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뭐 굉장히 어, 조직화되어 있는 하나의 어, 집단일 수밖에 없는 거죠. 투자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온라인으로 대면서, 그러니까 비대면으로 어, 투자를 하는 건데, 투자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어떻게 보면 또 갑일 수 있는데 투자하는 사람이 투자자 갑이지 않습니까? 원래 상식대로라면요. 근데 투자자가 어, 주식시장이 굉장히 을이 되는 상황인 거죠. 왜냐하면 정보도 공급하는 사람이, 주식을 공급하는 사람들이 더 많고, 그 다음에 힘도 어떤 법적인 지식이라든지 힘도 공급하는 사람이 더 많은 거죠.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거기에다 이제 언론 플레이까지 들어가 버리면 뭐 투자하는 사람들은 뭐 그런 투자를 공급하는, 한마디로 주식을 발행하는 기관을 어, 이제 신뢰할 수밖에 없고, 또 언론을 어느 정도 이제 여론몰이가 되면 투자를 공격적으로 감행할 수 있는데, 어, 이러한 것들이 이제 굉장히 위험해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주식이라는 게 늘 이제 오른 쉽게 돈을 벌 수도 있는 곳인데 굉장히 쉽게 돈을 잃어버릴 수가 있는 어, 그런 상황이 있는 거죠. 어, 사실은 빅히트라는 기업만 <clears throat> 봤을 때는 우리가 주식을 볼 때 어, 현재 가치가 있고 미래 가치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사실은 빅히트는 현재만 봤을 때는 어, 만약 일에서 십이다 라고 했을 때, 일에서 십이다 라고 했을 때, 현재만 봤을 때는 상황이 뭐 삼 정도밖에 되지 않죠. 삼 정도 밖에 되지 않는데, 이제 언론이나 아니면 사업계획서에서는 십까지 우리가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계속해서 어, 이제 엄청 뭐랄까 우리가 매력 발산을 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어, 우리가 빅히트에 대해서 당장의 현실만 보면요, 빅히트는요, 어, 이천오 년에 설립이 됐고요. 지난해 매출액이 어, 사천억 정도, 당기 순이익이 한 육백억 정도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어, 빅히트가 작년 매출이 사천억인데 우리나라의 엔터 산업의 대표격인 에스엠 엔터테인먼트가 있죠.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같은 경우에는요, 매출이 한 육천오백억 정도 났습니다. 작년에요. 그 다음에 영업이익이 뭐 한 사백억 정도. 그러니까 빅히트보다 어, 에스엠 엔터테인먼트가 사실은 매출이 더 높아요. 육천오백억 정도인데 지금 에스엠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뭐 한 팔천억 정도 됩니다. 음, 그러한 상황이죠. 빅히트는 상장하고 빠지고 나서도 지금, 어, 마이너스가 난 상황에서도 시가총액이 아직도 육조 어, 팔천억 정도의 수준이라고 해요. 지금 에스엠 같은 경우가 시가총액이 그냥 팔천억이니까 사실은 빅히트가 육조 팔천억이라고 하면 어, 상당히, 상당히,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뭐 제이와이피, 와이지, 에스엠을 다 합쳐도 시가총액이 채 삼조가 되지 않는데 빅히트 하나가 지금 뭐 육조 팔천억에 이르니까요. 빅히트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어, 비티에스, 물론 저도 이제 방탄소년단 팬이죠. 팬이긴 하지만 어, 우리가 이제 냉정하게 현재만 봤을 때는 비티에스 같은 경우에는 아직 이제 조금 뭐 좀 시간이 뭐, 뭐 예를 들어서 뭐 한 삼 년, 사 년 정도 지나면 또 아직, 어, 군대 문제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 계속해서 빅히트라는 기업이 지속적으로, 어, 방탄소년단과 같은, 어, 그런 그룹이나 아니면은 뭐 음악을 계속해서 할 수 있느냐에 대한 것은 어, 사실은 누구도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죠. 어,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같은 경우에는요, 뭐 위버스의 가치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는데요. 어, 위버스는요, 비티에스에게 글을 쓰고 사진을 남기는 등 전 세계 아미들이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인데, 이것을 이제 확장해서 예를 들어서 뭐 인스타라든지 뭐 메신저, 뭐 카카오나 라인 같이, 뭐 아니면은 뭐 더 크게 보면 페이스북 같이도 우리가 만들도록 하겠다라는 뭐 비전을 발표했지만, 어, 그러한 비전은 사실은 기대심이죠. 이제 앞으로 이제 계속해서 한 발 한 발 가면서 우리가 지켜봐야 될 텐데요. 어, 그래서 이게 우리가 투자를 하면 우리가 이제 이러한, 어, 현재 상황 그리고 미래에 대한 기대심에 대한 어떤 적절한 우리가 균형을 찾아야 됩니다. 너무 현재만 안주하면 안 되고 또 너무 미래만 보면 어, 또 너무 이제 주식이 어떤 고평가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큰 거죠. 어, 사실은 뭐 엄밀하게 말해서 빅히트 같은 경우에는 뭐 현재 매출과 어, 그 다음에 영업이익, 영업이익 작년에 여러분, 작년에 육백, 육백억이 났다고 했나? 육백억인데 지금 여러분 시가총액이 뭐 거의 칠조에 이르니까요. 뭐 어마어마하게 뭐 주식이 많이 올라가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뭐 지금 현재 매출과 영업이익, 그리고 지금 비즈니스 모델로만 봤을 때는 어, 어느 정도 좀 거품이 있지 않나라고 저희가 판단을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우리가 주의할 점은 뭐 주식의 고평가, 아, 저평가를 논하기 전에 주식이라는 것은 하나의 늘 이제 어떤 마음의 중심을 잡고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그 본인의 마음의 중심을 가지고 투자를 하셔야 돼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주식시장은 어, 그야말로 거짓과 사기가 너무너무 뭐 판을 치는 그런 공간입니다. 왜냐하면 주식 아까 말씀드렸지만 공급자가 힘이 있는 입장인데 공급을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투자자들의 어, 돈을 어, 많이 끌어오면 많이 끌어올수록 이득이 되는 상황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러한 점을 우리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최근에 이렇게 안 좋은, 어, 그래도 좀 빅히트가 좀 몇 번이라도 올라서, 어, 사람들이 조금 더 뭐랄까, 어, 어려운 상황에서, 어, 좀 희망이 되고 기분이 좋았으면 좋았을 뻔 했는데요. 안타까운, 어, 사연을 보내드려서 저도 좀 마음이 안 좋습니다. 어, 투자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